안녕하세요. 네, 강태입니다. 제 영상 중에 인기 많은 남자, 인기 많은 여자편을 보고 좀 더 구체적인 인기 팁, 매력을 갖추는 팁 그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알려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그래서 매력을 갖추는 팁을 빠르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해요. 저도 말로만 잘하고 행동은 못하는 부분들도 많은데 그래도 머리로는 일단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것들이죠. 경제력과 외모는 빼고 말할게요. 이건 누구나 다 아니깐. 첫 번째는 추진력입니다. 이거 생각보다 엄청난 매력이에요. 제 얘기는 그냥 실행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 해결에 탁월한 거예요. 효율성이 있는 거예요. 이건 매력이 정말 어마어마한 거예요. 빠른 속도로 문제 해결을 손쉽게 하면 최고죠. 예를 들어 헌팅을 한다고 해도 타율이 높은 거, 그냥 실행만 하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하는 거죠. 아니면 서로 대화에서 문제가 생겼는데 맥을 잘 짚어서 조율점을 잘 찾는 지혜로운 사람, 이런 것도 탁월한 거고요. 이 특성은 꼭 탁월할 필요는 없어요, 사실. 대신 반대로만 가지 않으면 됩니다. 정반대는 이런 거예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민기적거리고 핵심도 없고 고민만 하다가 포기하고 자포자기한 상태로 자존감만 무한정 떨어지고 이러는 걸 조심해야 돼요. 이걸 우리가 매력이라고 부르진 않잖아요. 두 번째는 화를 내는 포인트예요. 전 이게 말 잘하고 센스 있는 사람들이 많이 가진 특성이라 생각하는데 아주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화가 날 만한 상황인데도 그걸 유머로 승화시킨다거나 침착하게 상대 입장까지 생각한다거나 뭐 요런 것들이죠. 화를 내는 포인트에 아주 멋진 줏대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사람들은 화를 냄에 있어서 또는 서운함에 있어서 너무 큰 감정 기복을 가지지 않고 차분하고 생각이 깊거나 아니면 유머가 있거나 침착성까지 가지고 있죠. 개인적으로 두 번째 특성은 인간사에 관심이 많아야 해요. 내 감정이 뒤집힐 때 왜 뒤집히는지도 이해를 많이 하고 있어야 하고요. 세 번째는 제스처예요, 제스처. 이건 픽업 아티스트들도 굉장히 많이 강조하는 거죠. 물론 제가 픽업 아티스트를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들이 하는 말 중에 일리 있는 말들은 분명히 섞여 있어요. 이게 그중 하나라 생각합니다. 남녀 불문하고 제스처와 표정은 중요해요. 말로 하는 것 외에도 거기 너무 많은 감정이 담겨 있어요. 우리가 표정 연기를 잘하는 배우를 보면 딱히 대사를 많이 치지도 않는데 그걸 연기인 줄 아는데도 진짜 같고 감정이 다 느껴지잖아요. 그런 게 여기 속해요. 나를 스트레스 받게 하는데 맨날 웃어주고 좋은 제스처를 해줄 필요는 없지만 상황에 따라 적절한 연기는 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내 표정이 자주 썩어가고 있는지 항상 체크하시길 바래요. 네 번째는 역시나 센스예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정도는 다룬 것 같은데 센스라는 건 쉽게 말하면 사회성입니다. 다른 사람 입장을 더 잘 고려하는 거예요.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는 속도도 빠른 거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되는 말, 기분 나쁘게 하는 말, 이 지점을 잘 알고 있죠. 대부분 상황에서는 그게 득이 될 게 없으니 당연히 적게 합니다. 자연스레 싸울 일이 적어지고 사람이 기분이 좋아져요. 이건 그냥 상대가 참아주는 것과는 느낌 자체가 달라요.
참는 건 딱딱하다고 치면 이건 유연해요. 그래서 센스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쁜 남자들은 대부분 센스를 가지고 있어요. 이것도 똑같은 차이인데 센스 없는 사람은 그냥 나쁜 놈이고요. 센스 있는 사람은 나쁜 남자라고 부르죠. 좀 더 쉽게 예를 들면 자기 자신이 잘난 척을 한다고 해도 센스 있게 하는 사람들은 only 잘난 척만 하는 게 아니라 뒤에 나에 대한 칭찬을 덧붙여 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기승전결해서 나를 기분 좋게 해줘요. 잘난 척을 해도 좀 호감으로 보인달까요? 이런 사람들은 오지랖을 좀 부려도 호감으로 보일 때가 있죠. 이게 해야 할 말, 안 해야 할 말을 정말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잘 구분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막 감정에 휘둘려서 함부로 선을 넘지 않죠. 사람이니 감정에 전혀 안 휘둘릴 수는 없고 당연히 100%는 아니겠지만 센스 없는 사람보단 빈도수가 훨씬 적어요. 그래서 제가 말한 이 네 가지 틀 안에서 본인이 자기 개발을 해보시길 바래요. 굉장히 유용합니다. 꾸준히 실생활에서 연습하겠다는 마인드만 잃지 않고 갖고 있으면 몇 년쯤 훌쩍 지났을 때 저렇게 되어 있어요. 모든 부분에서 저렇게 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많은 부분이 변해 있을 거예요. 오히려 갑자기 현타오고 연애해서 뭐하지? 인간관계는 해봤자 대체 무슨 소용이야? 뭐 같네. 다 때려치자 이러고 있으면은 더 퇴보해요. 적어도 본인 장점은 더 못 살려요. 그러니까 이 지점을 잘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답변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